꼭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자, 안녕하세요. 치킨스탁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맥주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뭐 이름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고 제주도를 대표하는 몇 안 되는 상장기업 중 하나입니다. 회사는 십오 년도에 제주 브루어리라는 이름으로 생겨서 사명을 변경한 뒤에 이십일 년도에 코스닥 시장에 입성했습니다. 중소기업이고 대주주는 엠브이에이치 홀딩스, 그리고 대표이사 문혁기, 아버지 문성근, 뭐 이분들이 여기도 대주주. 대표 같은 경우에 여러 이력이 있더라고요. 청소 사업도 해보시고 뭐 요식업도 해보시고, 일설에는 미국에 비빔밥 팔러 갔다가 뭐 맥주 마셔보고 맥주를 하자 결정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회사를 제주도랑 설립하려고 했었는데 이야기가 잘 안 돼가지고 직접 차렸다. 그리고 아래에 재무기획, 마케팅, 생산 담당자들 각자 뭐 이력은 쟁쟁한 곳에서 왔다는 분들이 있다. 제가 처음에 이 회사를 봤던 게 이천십칠 년도였을 거예요. 그때도 저는 이게 될까 별로 이렇게 내키지는 않았었는데 그 나름 쟁쟁하다는 투자 회사들이 펀딩을 계속 해줬습니다. 그 중에는 이 골프존 쪽도 있었죠. 미국 회사랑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양조장 땅 사서 짓고 맥주 뽑아내기 시작한 게 십칠 년도쯤이고요. 이때 십팔 년도부터 이제 전국 런칭을 시작을 하는데 연남동 카페 자리에다가 잠깐 그거를 헐고 컨셉 하우스 같은 걸로 세웠던 적이 있었죠. 이때 어그로 좀 끌었었다. 그리고 나서 이십 년도에 주세법 개정 이후에 네 캔 만원 해서 편의점에 들어가기 시작하고 유통채널 확장해서 마트 같은 데도 들어가고 그러다가 이제 상장까지 오게 됩니다. 이 기간들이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되어 왔죠. 당연히 설립이 되자마자 이익이 뽑힐 리가 없지만은 적자를 계속해서 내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도 매출은 조금 더 올라갔었고요. 뭐 이 정도 적자가 나는데 어떻게 상장을 했냐. 이익 미실현 기업의 코스닥 상장, 이른바 테슬라 요건이라고 하죠. 이걸로 시가총액이나 뭐 매출액 일정 조건을 맞추면 상장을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공모할 때는 지금은 적자지만 우리가 주구장창 성장을 할 겁니다. 매출액이 이렇게 쫙쫙쫙쫙 올라오고, 아, 영업이익 막 이삼백 개 찍는다. 와우! 그리고 엄청난 value, 이브이에비타 이십 배로 올라왔습니다. 공모 자금 같은 경우에는 시설, 운영, 채무 상환 등으로 잘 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공모 규모는 이백억 원가량, 공모 후 유통물량이 삼십 퍼센트. 뭐 공모주로 치면은 그 규모나 유통물량 같은 내용은 평범했는데 이십일 년도면은 워낙 공모주가 핫할 때고, 그러니까 밴드 상단에 가격이 결정됐을 뿐더러 기관 경쟁률 천삼백 대 일 나왔어요. 주관사가 대신증권임을 감안하면은 대박 터졌죠. 그렇게 인기몰이 성공했고 따상은 아니었지만은 여기서 팔았을 테니까 다들 짭짤했겠죠. 그리고 늦게 팔았어도 삼천이백 원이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뭐 몇 달 더 있다 팔았어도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은 충분했었다.
뭐 그 이후에는 주가 쭉 빠져가지고 지금의 천오백 원, 최고점 대비는 사분의 일 토막 나 있습니다. 자, 제주맥주 상장 전에 엄청 성장할 거다. 어떻게 할 거냐? 그들의 이야기는 이랬습니다. 한국의 크래프트 맥주 시장이 본격 성장을 하고 있다. 야, 언제까지 오비랑 하이트만 먹을 거야? 국내 양산형 맥주 맛없습니다. 음, 외국인들이 말오줌이라던데? 이러면서 한 몇 년 동안 수제 맥주에 대한 여론이 올라오던 시기였죠. 여담으로 저는 맥주를 가끔 담궈서 먹었는데 담궈 먹으면 맛있어요. 아무튼 이 크래프트 시장이 올라오는데 제주 맥주는 우리가 점유율 이십팔 퍼센트임. 이 크래프트 시장이 대기업 치고 들어간다. 요 시장 커지고 우리 점유율도 올라갈 거니까 양박으로 올라갈 거다. 그리고 실제 편의점에서 네 캔 만 원 잘 팔릴 거다. 팔리고 있고 눈에 제품이 깔리는 게 보이고 이러면 사람들이 되게 직관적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사실 뭐 공모주를 할 때 사람들이 회사 사업에 관심 있는 경우는 거의 없죠. 뭐 다상 먹고 나갈 생각만 하니까 스리슬쩍 다 넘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상장이 되고 시간이 좀 지났는데 회사 상태가 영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십칠 년도부터 영업이익을 보면은 계속 적자, 빨간색 케찹을 열심히 칠하고 있는데 매출액도 이렇게 크게 올라오는 것 같지도 않고 좀 어려워 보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일단 수제맥주 이십삼 년에 막 이렇게 jump up 할 거다 하는 설레발이 요 시기에는 있었는데 막상 까보니까 오르긴 올랐어. 근데 천오백억, 여기서 삼백억 늘고 여기서 삼백억 늘었어. 그럼 짱깨식으로 주면은 이십이 년 천팔백억? 이렇게 되는 건데 도대체 이 숫자는 어디서 나온 건지 택도 없는 상황이므로 시장의 성장성이 이제 과대 포장되었다. 따져보면 연간 삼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한 거고 제주맥주의 매출도 한 삼십 퍼센트 늘어난 수준이었습니다. 자, 한국의 맥주 시장이 사조예요. 사실 거기서도 대부분이 오비랑 하이트죠. 얘네 점유율 합하면 대충 팔십 퍼센트잖아요. 그 나머지 수입 이런 게 있을 텐데 크래프트 시장이 천오백억에서 천팔백억이라고 치면은 대략 사조 기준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점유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미미한 거죠. 그리고 그 점유가 생각만큼 늘지 못했다. 메이저 회사들도 위협을 받으면 신제품을 뽑아내는데 뭐 하이트에서 테라 같은 거 만들어서 방어를 잘 했죠. 물론 편의점에서 네 캔 만 원에 팔았으니까 이제 코로나 때 수혜, 집에서 홀짝홀짝, 홈맥 시장 이런 거 다 감안을 한 겁니다. 그 와중에 수제 맥주 시장의 경쟁 강도는 높았다고 봐야 되는 것이 이 라이센스가 이게 풀어주기 시작한 이후로 본격적으로 올라와서 국내에 한 백칠십 개까지 업체의 라이센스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또 요때쯤 생긴 업체들이 다 ramp up이 돼가지고 맥주를 열심히 뽑아냈을 거예요. 그러면 경쟁이 심화됐겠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업체들의 너무 많은 제품들을 우리가 접하고 있다는 거죠. 편의점에 가면 이런 맥주들이 엄청 많죠. 여기 보면은 뭐 이런 애들 제주 맥주도 보이는데 이게 얘네들 중에서 원픽이냐? 그렇다고 말하기가 좀 어렵다. 저도 이런 맥주들을 호기심에 한두 번씩 사 먹어보긴 했는데 이제는 잘 먹지 않습니다. 곰표 밀맥주 이런 거는 그나마 밀맥주라고 하니까 무슨 맛인지 떠오르는데 나머지 애들은 이게 뭐 자세히 나와있지도 않고 이 맥주의 철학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맛이 연상이 되지가 않는다. 뭐 골뱅이 맥주 이런 거 기억나겠어요? 뭐 이런 뭐 지명들 이름 붙이고 fancy한 디자인 좋아요. 좋은데 이게 무슨 맛인지 연상되지가 않아. 그러면은 재구매해서 사 먹기가 어렵겠죠.
자, 아무튼 그래도 이십일 년도에도 매출액은 올라왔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내수 맥주만 보면 되죠. 뭐 양주장 투어 이런 거 의미 없습니다. 자, 문제는 영업이익 적자인데 지피엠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 후반, 근데 판관비가 대략 묵고 더블로 가니까 영업 적자가 날 수밖에 없더라. 참고로 메이저 회사의 맥주 지피엠과 오피엠이 얼마인지 떠올려 본다면은 어떤 그림으로 회사가 찍혀야 될지 비교가 될 겁니다. 자, 비용 구조로 봐도 똑같은 얘기인데요. 뭐 여기까지가 뭐 대략적인 생산 비용이겠죠. 대충 비용을 합하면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지피엠 설명이 되고요. 나머지 아랫단이 문제인데요. 이 판관비 부분에서 살색 표시된 부분, 급여, 운반비, 지급수수료 이런 거는 뭐 사업상 일반적인 비용이니까 어쩔 수가 없고, 이 나머지 노랭이들이 문제인데 광고 선전, 판매 촉진 등의 비용이 있었는데 이 둘의 비중이 합해서 대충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얘네를 여기서 빼주면은 판관비는 한 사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는데, 만약에 지피엠이 한 사십 퍼센트가 나오고 판관비를 사십 퍼센트를 빼주면은 뭐 간신히 비이피거나 소폭 적자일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나가니까 답이 없다. 네, 직접적인 광고를 찍은 비용일 수도 있고 영업사원이나 유통망 쪽에 치르는 비용일 수도 있죠. 근데 이거를 어느 정도 줄일 수는 있겠지만은 줄인다 쳐도 어느 선 이하로 뭐 제로일 수는 없다. 정말 난감한 구조입니다. 뭐 그 와중에 얘네들의 광고라는 것을 보면은 이 티비 광고를 했는데 우리 모델 없는 애니메이션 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효과가 제 생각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비투씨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모델 광고가 일반적이고 좀 더 파괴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돈이 들죠. 근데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은 결국 이제 돈 싸움인데 돈이 부족하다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동사 제품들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도라고 할 수 있는 네이버 트렌드를 보면은 피크를 찍고서 아래로 쭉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실제 매출 같은 경우도 삼 분기까지 악화됐습니다. 연간으로도 악화되었고요. 이 악화에 대해서는 제품 자체에 대한 실증일 수도 있고, 사실 코로나가 지나면서 이제 혼맥은 줄어드는 것도 있고, 그렇죠. 뭐 이런 부분을 기존 제품으로 올릴 수 없다면은 뭔가 새로운 게 붙어줘야 되는데 그게 또 쉽지 않습니다. 자, 작년 분기 요약인데요. 매출액이 매 분기 계속 떨어지고 있는 형국이고, 문제의 판관비는 거의 분기당 사십억씩 나가는데 그 비율이 답이 없다. 그 와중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피엠에서도 하향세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첩 장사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손상마저 있었죠. 자, 지피엠이 꺾이는 이유는 매출이 줄면은 당연히 일어나는 현상이기도 하지만 원재료 단에서는 부담도 있습니다. 맥주를 만드는 데 필요한 게 물 빼고 맥아, 홉, 알루미늄 캔 뭐 이런 거겠죠. 이런 것들이 그나마 비중들이 좀 높은 내용입니다. 잠깐 티엠아이로 이 호프 같은 경우에는 맥주의 향이나 쌉싸름한 맛을 주는 꽃이죠. 그래서 맥주집 호프집 할 때 그 호프가 이 홉이다. 자, 이 주요 원재료의 가격들을 지피엠 비교를 해보니까 홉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고, 맥주 보리랑 알루미늄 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문제인 것 같다.
이게 올라가니까 이 지피엠이 떨어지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요. 이게 현재 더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부담을 주는 겁니다. 이게 울고 싶은데 뺨 때린다고 요것들마저 올라왔다. 그러면 가격 전가를 해서 메꿔야 되는데 편의점에서 네 캔 만 원에 파는데 사실 이 네 캔 만 원은 국룰이잖아요. 이게 최근에 천 원인가 올랐을 텐데 이게 깨지면은 잘 안 사게 되죠. 그러니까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리게 되면은 결국 한 캔당 삼천 원인 거예요. 그리고 얘네가 뭐 올리고 싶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애들 네 캔 만 원 하는 애들이 동참을 해줘야 되는데 이 수많은 맥주들이 다 같은 가격 도매급으로 묶여 있는데 어떻게 가격을 올릴 것이냐, 경쟁이 둔화되지 않는다면 이게 이른바 편의점 고급 맥주들의 딜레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적자가 계속되는데 재무구조는 어떻습니까? 일단 상장해가지고 돈 땡겨놨기 때문에 삼 분기까지 보면은 유동성이 뭐 차입금 대비 여력은 있었습니다. 근데 사 분기에 한 사십억 적자 났으니까 이제부터는 좀 더 넘어가면 채무가 막 더 많아지는 거고 영업을 해서 돈을 벌어서 메꾸든가 아니면 딴 데서 꺼와서 부채를 해결해야 됩니다. 자, 회사의 주요 이자 발생 부채인 단기, 장기 차입금을 보면은 이자 비용 자체는 합해가지고 연간 오억 정도 되는데 뭐 이자만 내는 게 아니니까 이거 언젠가 만기가 돌아올 거고 그러면 또 갚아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갚을 거냐. 뭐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자산의 일부를 담보로 잡아놨습니다. 여기서 안 잡힌 일부 금액을 이용해가지고 더 조달을 하든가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은행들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고 또 조달을 하게 되면은 금리가 인상됐으니까 이자율도 올라갔을 겁니다. 자, 저는 이런 측면에서 이 회사의 상태가 매우 안 좋고 업황이든 재무든 상황이 거의 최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신용평가 등급을 보면은 이십이 년에 B 플러스에서 비비 마이너스로 오히려 올랐어요. 그러니까 신용평가 회사들의 생각을 이해하기 힘들 때가 좀 있습니다. 비비 같은 경우에는 상거래 신용 능력은 인정되나 뭐 다소 불안한 여러 요소들이 있다 이런 얘기 때 많이 불안해 보이거든요. 물론 채권쟁이들은 비비를 직접 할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정자금 조달 안 되면 회사에서는 최후의 수단 주주배정 유상증자 때려야죠. 자, 주가에 영향을 주는 수급 요인 짚어보겠습니다. 공모 전에 들고 있었던 스톤브릿지 벤처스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추가 공시는 아직까지 없었는데 다 팔겠죠. exit 중이고요. 임원들은 어떤가? 우리 조원영 씨오오 팔십일 년생 이분 주식 팔고 있고, 김배진 씨피오 팔고 있고, 권진주 씨엠오는 물량을 늘렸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도 있을 텐데 어, 스톡옵션을 행사했죠. 근데 행사를 했으면 주식이 들어올 거고, 그 다음은 음 자, 임원들이 열심히 팔고 있는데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톡옵션만 대략 이 밑으로 다 적지 못할 정도로 상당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거의 다 오백 원이죠. 그러니까 이분들 지금 주가 천오백 원에 팔아도 이백 퍼센트 넘게 차익이 납니다. 자, 그 와중에 어디서 또 헛짓거리 하는 사람들도 있는지 좀 보기 힘든 공시, 스팸 관여 과다 종목으로 투자 주의도 설정된 적이 있었고 노이즈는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만 뜯어봐도 사업이 한 치 앞도 안 보이거든요. 진짜 거대 기업에서 인수를 해서 돈 엄청 때려박고 끼워 팔고 막 해도 해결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결국에는 회사가 망하는 수순을 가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럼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성장 비전을 믿고 돈 태워주고 상장시켜준 거냐? 그 테슬라 요건의 상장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해보겠다는 친구들한테 돈을 대준다는 의미는 있지만은 그게 안 되면은 유통시장에서 이 주식에 들어온 분들은 뭐 죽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논한 친구들은 결국 초기에 들어간 벤처들하고 스톡옵션 행사해가지고 내다 파는 임원들 정도다. 그나마 나머지도 다 탈출 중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투자하면 안 되는 회사 일 순위에 속하죠. 뭐 가끔 피터 린치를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아, 나 이 제품 봤어. 맥주 봤어. 편의점에 있던데? 야, 이거 주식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어, 린치는 전혀 그런 의도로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좀 왔다 갔다 했는데 이 맥주 가격 인상 썰이 있었을 때 얘를 요만큼 들어 올렸었는데 이거 뭐 확정된 것도 아니고 이런 걸로 오르면은 당연히 기회는 찬스라고 던지고 싶은 애들이 다 집어 던지죠. 그럼 바로 다 내려왔습니다. 아, 물론 난 스캘퍼라고 단타 대회는 내가 다 들어가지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이런 거는 제발 하지 말자. 그리고 이럴 때 뭐 헛소리 하는 분들도 알아서 멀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제주맥주 약간 재무제표를 보면은 주의할 기업이 보인다는 측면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제주맥주 이야기는 마치겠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